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원호티비의 김원호입니다. 정말알기쉬워요 일문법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죠. 예, 예, 지난 시간에는요, 형용동사의 예, 첫 번째 시간으로요, 예, 전반적인 간단한 개념, 특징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오늘도 두 번째 강의는요, 예, 형용동사의 의미의 활용, 의미의 활용에 대해서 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기 쉽게 제가 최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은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예, 형용동사의 의미 활용에 대한 공부입니다. 오늘은요, 예, 여기 그림에 우리가 형용사를 공부할 때, 또 동사를 공부할 때 식으로 도표로 만들어서 이렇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미연형부터, 그죠? 미연형, 연형형, 그죠? 연형형, 연체형 이렇게 채자만 썼습니다. 뭐 종지형, 요거는 뭡니까? 가정형, 명령형, 명령형은 없다고 그랬으니까 꼽표로 했습니다. 그래서요, 이 きれいだ라고 하는 뭐 대표적인 일본어의 형용동사의 대표적인 단어입니다. 이 きれいだ, 여러분들 きれいだ 그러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습니까? 젊은 학생들 뭐라 그럽니까? きれいきれい 그러죠. 뭐 당구장 같은 데 가서, 예, 당구가 그 볼이 다마가 따닥 맞을 때, 잘 떨어졌을 때 뭐라 그럽니까? きれいきれい 그러죠. 일본 말이에요. 기본형이 뭐라고요? きれいだ. 깨끗하게 맞아 떨어졌다, 이 말입니다. 여기 왜 그러면 아름답다라고 했느냐? 깨끗하다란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きれいだ의 기본형은 예, 아름답다 또는 깨끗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きれいだ는 두 가지 뜻이 있다. 그래서 이제 당구장에서 젊은 학생들이 きれいきれい 하는 얘기는 깨끗하게 아주 그냥 멋지게 떨어졌다 이런 의미입니다. 예, 뭐 당구 용어는 일본말이 참 많죠, 그죠? 예, きれいだ를 기본형으로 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그러니까 미연형, 연형형, 네, 형용사하고 형용사하고 굉장히 좀 흡사한 데는 있지만 그래도 활용의 그 형태는 전혀 다릅니다. 뭐 우를 붙이면 형용사에서도 이 추측이라 그랬잖아요. 역시 형용동사에서도 추측을 이야기합니다. 아무래도 막 기본적인 어떤 개념이 어떤 사물의 어떤 성질이라든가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좀 흡사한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きれい는 어간이고, 그죠? 뿌리고, 그죠? だ가 뭐라고요? 의미가 딱 하나밖에 없다고 그랬잖아요. だ가 だろう로 이렇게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だろう로 바뀐 거예요. だ가 だろう로 바뀌었습니다. 뭐가 붙을 때요? う라고 하는 추측 형태가 붙을 때. 예. 이 う는요, 옛날에도 얘기했지만 이 조동사예요. 세 가지 의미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 중에 추측의 의미를 나타낼 때 형용동사는 쓰입니다. 뭐 권유라든가 의지 이런 의미는 나타나지 않아요. 형용동사에서도 추측의 의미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きれいだろう가 되겠지, 그죠? 굉장히 그 활용 형태는 문법적인 투박스러운 말꼴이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렇잖아요. 그 きれいだろう 그러면 뜻이 뭐냐? 아름다울 것이다. 가을에는요, 하늘이 空が秋の空がきれいだろう. 굉장히 기본꼴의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 같은데 일본어도 이제 시가 있잖아요. 시에 보면 이런 기본형으로 많이 쓰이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어요. 대화체가 아니라는 얘기죠. 예, 혼자 말할 때라든가 손아래 사람한테 이야기할 때라든가 뭐 그럴 때 쓴다. 예, 이걸 좀 공손하게 말을 바꾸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형용사하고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요. 여기 이제 だろう가 でしょう로 바꾸면 돼요. だろう가 でしょう하고 이렇게 굉장히 흡사한 그런 내용이니까. でしょう는 공손한 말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きれいでしょう 이렇게 바꾸어서 말을 할 수 있어요. 그 자세한 예는요, 막 그 밑에 보면 나옵니다. きれいでしょう. 가을의 하늘은 참 아름다울 거예요. 공손하게 말을 하는 투가 되겠죠. 그럼 대화체가 되는 겁니다. 그죠? きれいでしょう. 多分아마 きれいでしょう. 아름답겠죠 뭐. 아름답겠죠 뭐. 이런 겁니다. 여기는 きれいだろう 기본형입니다. 그죠? 아름다울 거야. 아름다울 것이다. 이런 말투입니다. 그죠? 연용형 이렇게 용 했습니다. 연용형입니다. 연용형은 에, 공교롭게도 에, 좀 많습니다. 연용형은 좀 많습니다. 활용 형태가 뭐가 있습니까? 빨갛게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연용형이 첫 번째로 だ 이런 게 나옵니다. だ. 과거 た가 붙을 때 だ가 だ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きれいだ가 어떻게 해요? きれいだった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름답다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름다웠다. 뭐가요? 옛날에는 하늘이 아름다웠다. 반말이에요. 昔は空がきれいだった 이렇게 되는 거죠. 반말투입니다. 그죠? 예. 좀 공손하게 말하고 싶으면 여기 です 붙이면 돼요. きれいだったです.きれいだったです. 이렇게 해요. 예. 뭐 이런 많은 표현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ある라고 하는 말, 우리가 보통 우리가 ある라 그러면 있다라고 하는 말인데, 이 ある란 말이 きれいだ에다가 ある가 붙게 되면 다라고 하는 이 의미가요, 대로 즉각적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 원인에 대해서는 분석할 필요가 없어요. 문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きれいだ가 きれいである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ある에 있다의 의미는 전혀 없어요. 사라져버려요. 결국 그 얘기는 무슨 뜻이냐? きれいだ가 きれいである 하게 되면 아름답다라고 하는 기본형하고 의미가 똑같은 그런 꼴이 되어봅니다. 단, 단, きれいである는요, 대화체에는 쓰지 않습니다. 대화체에는 쓰이지 않고 문장체에만 쓰이는 말입니다. きれいである, きれいである. 뭐 일본 신문에 보면 여러분들 일본 신문이 있잖아요. 그것도 사슬이 있죠. 사슬은 전부 문장체잖아요. 전부 문고리가 である예요. 특이하죠, 그죠? 앞으로 이제 많이 보실 겁니다, 여러분들. 또 きれいだ가 ない라고 하는 부정이 붙게 되면 きれいだ가 대로 또 바뀝니다. 대로 바뀌는 거는 두 가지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아름답다를 아름답지 않다 하게 되면 きれいだ가 きれいでない가 돼버린다는 거죠. 해석을 어떻게 해요? 아름답다가 부정을 하면 어떻게 돼요? 아름답지 않다. 반말투의 말로 바뀝니다. 하늘요. 오늘 하늘 아름답지 않아. きれいでない, きれいでない, きれいでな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특이하죠, 그죠? 근데요, 여기서 공교롭게도 여러분들 참고로 알아놓읍시다. 이 부정 ない하고 이렇게 ない하고 잘 따라오는 같이 그냥 그 짝꿍같이 따라다니는 조사 하나가 있습니다. 조사. 토시 말이죠. は라고 하는 조사. は, 하히후헤오 하자를 は로 읽죠. 그죠? は가 여기에 잘 들어가요. 짝꿍같이. 이런 특징이 있으니까 앞으로 두고두고 연습할 겁니다. 그러니까 きれいでない 하는 것도 좋고 또는요 きれいではない 이렇게도 좋다는 거예요. 아마 그거는요 강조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は가요. 다시 정리하면 きれいだ가 부정하면 きれいでない가 되는데 요 중간에 뭐가 개입된다고요? 잘 짝꿍같이 は라고 하는 조사가 잘 들어간다. 습관적으로. 그걸 여러분들 참고로 알아놓으시자 이거죠. きれいでない, きれいではない 이렇게 해요. 왜요? 강조의 의미를 느낄 수 있는 표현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렇다. 부정하는 말 자체가 그렇잖아요. きれいでない, 예? 뭐 조용하다라는 이 형용동사가 静かだ가 있다면 조용하지 않다 그러면 静かだ가 静かではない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静かではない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に라는 이런 연용형이 있어요. 연용형이 첫 번째는 だ, た, だ 나오고, 그 다음에는 で가 나오고, 마지막에 に가 또 하나 있습니다. 요 に는요, 예, 주로 이제 동사가 뒤에 붙을 때 이렇게 잘 に가 돼요. 뭐 주로 이제 우리 형용사 공부할 때도 이 なる 동사다, なる 동사라든가 또는 する 동사 같은 게 잘 온다 그랬죠. 형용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사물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들이 형용동사이기 때문에, 형용사가 흡사하기 때문에 이런 なる라든가 동사 되다, 하다 동사 する가 잘 따라 붙습니다. 습관적이에요. 그래서요, きれいだ가 なる가 붙게 되면 だ가요 に로 바뀌어버려요. 즉각적으로. 그러니까 きれいになる, 그러니까 아름답게 된다 이 말이죠. きれいだ가 きれいになる가 된다. 해석은요, 아름답게 된다 이 말이에요. 또는 깨끗하다로 해석하면 깨끗하게 된다란 말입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교실이 깨끗해진다 이거예요. 청소를 해서. 깨끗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청소를 해, 하기 때문에. 예. 아름답게 된다는 말이에요. 예. 꾸미면, 사람이 얼굴 꾸미면 아름답게 된단 말이에요. きれいになる예요. 아름답게 하다란 말도 마찬가지. きれいにする예요. 예? きれいにする. 조용하게 한단 말이에요. 静かにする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앞으로 두고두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연체형으로 갈까요? 연체형은 채자는 요걸 뭐라 그랬습니까? 체언이라 그랬죠. 체언은 곧 일본어에서는 명사를 말합니다. 한국말도 마찬가지예요. 체언은 명사입니다. 이 명사, 명사 n이 뒤에 붙을 때 즉각적으로 나로 바뀐다. 뭐가? 다가 그렇단 말이에요. 의미가. きれいだ가 きれいな 뒤에 명사 뭘 할까요? 얼굴을 뭐라 그럽니까? 顔라 그러죠. 顔마당 그러잖아요. 얼굴 마당. 얼굴을 顔라 그럽니다. 아름다운 얼굴 그러면 어떻게 해요? きれいな顔가 된단 말이에요. 아름다운 산이라 하면 어떻게 합니까? 山를 집어넣을까요? きれいな山가 된단 말이에요. 아름다운 하늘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空죠. きれいな空가 된단 말이죠. 특이하지, 그죠? 요런 거를 무슨 형이라고요? 아, 연체형이구나. 연체형이구나. 그래서 아까 우리 이야기했지만 형용동사를 무슨 형용사라고요? 나 형용사라고도 한다라고 했잖아요. 이 나 연체형 꼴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회화체도 그렇고 문장체도 보면 나 꼴이 많이 보인다 해서 아, 다른 말로 나 형용사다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형용동사를요. 그래서 아까 그렇게 명칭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종지형은 그대로 기본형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기본형하고 똑같습니다. 예, 우리가 형용사 공부할 때는 연체형도 똑같고 종지형도 똑같고 이렇게 했잖아요. 형용동사는 연체형이 다르잖아요. 그죠? 나가 됩니다. 그죠?
예, 종지형만 똑같아요. きれいだ,きれいだ. 문장이 끝날 때 이렇게 합니다. 산은 아름답다, 山はきれいだ. 하늘은 아름답다, 空はきれいだ. 이런 식으로 해요. 이건 뭡니까? 가정형이죠. 가정형은요, ならば도 좋고요. なら 요거 두 자만 해도 좋아요. 원래는요, ば를 붙이는 건데, 막 단어가 기니까, 이렇게 활용꼴이 기니까 막 생략을 해도 좋다. 생략을 해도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식으로 어떻게 됩니까? ば를 붙여야 되죠. 네. 그러니까 산이 아름답다면, 예, 山がきれいならば, 山がきれいなら, 산이 아름답다면 가겠다는 거죠. 등산을. 아름답지 않으면 안 간다는 얘기예요. 뭐 현실을 반대로 이야기하는 꼴이죠. 가정형이니까. 하늘이 아름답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잖아요. 空がきれいならば,きれいならなんといいだろう. 그렇잖아요. 이렇게 현실에 반대되는 가정형일 때 なら라고 하는 말을 활용꼴을 쓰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명령형은 아까 이 얘기대로 형용사에도 없지만 형용동사도 없습니다. 이것도요, 원인은 어, 형용동사도 어떤 사물의 성질이라든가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 말 자체로는 명령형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굳이 만들려면 형용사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なる 동사를 이용한다든가 する 동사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든다면 きれいになってください라든가 きれいにしなさい라든가, 그죠? きれいにせよ라든가, 그죠? きれいにしろ라든가 뭐 그렇게 이제 말을 이 동사를 명령으로 해서 예, 어떻게 보면 좀 의역을 해서 명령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게 일본어 형용동사의 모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하나의 단어가요, 많은 표현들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우리가 인간이요, 표현을 할 때, 말을 표현할 때 이렇게 의미의 꼴들이 이렇게 많은 걸 보면 예, 주관적인 표현들이 참 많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뭡니까? 회화체가 되는 거예요. 회화가 별게 아니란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죠? 예. 자, 그러면 형용동사의 그 연습을 한번 해보죠. 활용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きれいだ, 이번에는 아름답다보다 깨끗하다로 해서 이렇게 똑같은 뜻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두 가지 뜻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뭐 이렇게 예를 든다든가 또는 뭐 静かだ, 조용하다도 좋고, 그죠? 또 편리하다, 便利다도 좋고, 그죠? 많은 형용동사가 있습니다. 뭐 case by case로 해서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하죠. きれいだろう, 이게 이제 우리가 미음형 だろう 빨갛게 된 부분입니다. 그죠?
추측에 우를 붙여서 아주 그냥 예, 아주 딱딱한 그런 문법적인 활용 형태입니다. 그죠? 대화체 하기가 좀, 대화체로 하기가 조금 좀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제 でしょう를 이렇게 공손하게 말을 바꾸면 대화체가 잘 될 것이다. 이런 얘기죠. 예, 방이 깨끗할 거예요. 예, 청소를 했으니까요. 部屋がきれいでしょう.きれいだろう는 뭐냐? 굉장히 딱딱한 표현이에요. 문장체로 하든가, 그죠? 뭐 반말투로 하든가, 아랫사람한테 이야기하든가, 그렇게 할 때 쓰면 되겠습니다. 뭐 시를 이야기한다든가, 그렇죠? 예, きれいだろう, 뭐 공손하게는 きれいでしょう, 部屋がきれいでしょう, 教室がきれいでしょう. 이 추측의 의미 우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는 조동사인데 두 가지 뜻이 더 있죠. 그죠? 추측 이외에도 권유하는 의미, 의지하는 의미, 의지의 뜻도 있다 그랬잖아요. 예, 형용사나 형용동사에서는 의지, 권유는 없습니다. 거의. 거의 없어요. 대부분 추측의 의미를 나타낸다. 예, 미연형에는 또 だ 이런 게 있다 그랬죠. だった의 だ 요거요. きれいだった. 어, 옛날에는요 거리가 굉장히 깨끗했는데 웬일이야? 요즘 왜 이렇게 더러워? きれいだった. 예, 도로가 きれいだった가 今はきれいではなかった. 예, きれいだった 깨끗했다. 과거 형태입니다. 과거에 た가 붙을 때 다시 됩니다. 그죠? きれいであるきれいであるある라고 하는 말은 원래 뜻이 뭐라고요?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예, 활용을 하게 되면 있다의 의미가 전혀 없어요. 아까 설명했습니다. 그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이렇게 형용동사의 연형형이 で가 되는 꼴. 이 である라고 하는 거는 문장용으로만 쓰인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일본 신문의 사설문 같은 거 전부 である입니다. である예요. 예, 예, 회화체는 곤란하죠. きれいである. 예, 깨끗하다, 조용하다, きれいである. 예, 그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きれいでない,きれいでない가 뭐라고요? きれい다가 부정 ない가 붙으면 で로 이렇게 요형형으로 바뀐다. 깨끗하지 않다, 아름답지 않다, 静かでない, 조용하지 않다, 이렇게 사용하는 부정 형태의 꼴입니다. 여기서 우리 강조한 게 뭐가 있었습니까? は라고 하는 조사가 아주 약방에 감초같이 이렇게 예, 짝꿍같이 이렇게 댕긴다 그랬잖아요. ない가 오면 は가 이렇게 강조형으로 잘 따라 댕긴다 했잖아요. 파랗게 적어놨습니다. 그죠? 이렇게 잘 써요. きれいでない 잘 안 합니다. 습관적으로 は를 붙여갖고 강조 형태로 써서 말을 한단 말이에요. きれいではない,きれいでない 원래는 그렇습니다. 요건 무슨 형이라고요? 연형형입니다. 그죠? 미연형은 다뤄오고 있고요. 그죠? に가 되는 것도 연형이죠. 이렇게 なる 동사가 나온다든가 아, する 동사가 나오는 거.
きれいになる 점점점점 점점점점 도로가 깨끗해진다. 단단단단 きれいになります. 좀 깨끗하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する를 명령형으로 그죠? しなさい라든가 きれいにしなさい 이런 것도 する 동사 뭐 일반 동사 나와도 마찬가지예요. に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까 여기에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 でない는 딱딱한 표현 반말투의 말인데 공손하게 말을 하게 되면 ないです가 붙는다. です가 붙는다. 또는 ありません이 붙는다. 요거 우리 옛날에도 한번 강조를 했는 것 같습니다. 그죠? 뭐 は는 뭐 약방의 감추같이 강조용으로 살짝 들어가는 것이 좋다. 그래서요, 깨끗하지 않습니다요. 아름답지 않습니다요. 방이 깨끗하지 않습니다요. 部屋がきれいではないです。きれいではないです。 또는요, 部屋がきれいではありません。きれいではありません。 아름답지 않습니다. 산은 아름답지 않아요. 요즘은요, 山はきれいではないです。きれいではないです。きれいではありません。 그렇죠? 뭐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형용동사 이렇게 연습을 여러분들이 각자 하셔야 돼요. 종지형, きれいだ 기본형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연체형은 어떻게 된다고요? 나꼴이 참 많이 보이죠. 연체형은 그죠? 그래서 형용동사를 다른 말로 나형용사, 나형용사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습관적으로 그죠? きれいな時, 時가 명사거든요. 깨끗할 때 오세요. 깨끗할 때 가겠습니다. 산. 산이 아름다울 때 가겠습니다. きれいな時行きます. 그렇죠? きれいな時가 명사기 때문에 な가 된다. 연체형. 가정형은 어떻게 된다고요? きれいならば 산이 아름답다면 얼마나 좋을까. 山がきれいならば 현실을 갖다가 반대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예. 깨끗하다면 제가 가겠습니다요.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예, 무슨 형용동사의 단어든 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여러분들 연습을 스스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늘지 않습니다. 그죠? 두고두고 여러분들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형용동사의 활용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형용동사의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